이름을 밝히지 않은 한 가족이 윌슨 대통령에게 전해달라면서 귀한 물건을 맡기고 갔습니다. 비단에 술을 놓은 한국 지도입니다. 전국의 교회를 동그라미로 표시하고 기독교인들이 살해당한 지역에는 빨간색 십자가, 교회가 불타버린 지역에는 분홍색 십자가로 표시했습니다. 한국 여인들의 지혜는 항상 우리를 놀라게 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 정의를 가져올 수 있는 일을 해야 합니다.
삼 일 독립선언서. 우리는 오늘 조선이 독립한 나라이며 조선인이 이 나라의 주인임을 선언한다.
우리는 이 일을 세계 모든 나라에 알려 인류가 모두 평등하다는 큰 뜻을 분명히 하고 우리 후손이 민족 스스로 살아갈 정당한 권리를 영원히 누리게 할 것이다.
이 선언은 오천 년 동안 이어온 우리의 역사의 힘으로 하는 것이며 이천만 민중의 정성을 모은 것이다.
우리 민족이 영원히 자유롭게 발전하려는 것이며 인류가 양심에 따라 세계 변화의 큰 흐름에 발맞추어 나아가기 위한 것이다.
이것은 하늘의 뜻이고 시대의 흐름이며 전 인류가 함께 살아갈 정당한 권리에서 나온 것이다. 이 세상 어떤 것도 우리 독립을 가로막지는 못한다.
그래서 우리는 떨쳐 일어나는 것이다. 양심이 나와 함께 있으며 진리가 나와 함께 나아간다.
남녀노소 구별 없이 어둡고 낡은 옛집에서 뛰쳐나와 세상 모두와 함께 즐겁고 새롭게 되살아날 것이다.
수천 년 전 조상의 영혼이 안에서 우리를 돕고 온 세계의 기운이 밖에서 우리를 지켜주니 시작이 곧 성공이다.
다만 저 앞에 밝은 빛을 향하여 힘차게 나아갈 뿐이다. 조선을 세운 지 사천이백오십이 년 삼월 일일 조선민족대표 삼십삼 인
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길이 보전하세.